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시월 팔일 KBO 국내야구 다섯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 대 엘지 트윈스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 맹덴 투수는 최근 세 경기에서 패전 없이 일 승을 기록하였는데 승리한 경기에서는 오 점 일 이닝을 비자책으로 막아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경기를 제외하면 후반기 부상 복귀 이후 전혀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투심과 체인지업 등의 제구는 들쑥날쑥하고 꾸준히 세 점 이상을 실점 중입니다. 엘지 상대로는 승패 없이 삼 점 팔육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엘지 선발 켈리 투수는 그의 등판 경기마다 리그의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 이닝 이상을 연속으로 마흔 경기 이상 해내고 있고 내용도 좋은 상황입니다. 어느덧 선발 십이 승을 기록했고 방어율도 두 점대로 끌어내렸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사 승 일 패의 성적과 더불어 네 차례의 일 실점 이하 경기를 했습니다. 기아 상대로는 일 승 일 패 사 점 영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두 팀의 최근 경기에서는 엘지가 장단 열두 개의 안타를 때리면서 팔 대 일 완승을 거뒀습니다. 엘지의 선발 투수였던 배재준이 칠 이닝 사 피안타 일 실점으로 호투를 펼쳤는데 많은 기대를 모았던 기아의 선발인 다카하시는 오 이닝 십 피안타 팔 실점으로 부진하며 첫 패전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금일 경기에서도 상대의 일선발로 평가받는 다카하시를 두들겨 대승을 거둔 엘지가 일 차전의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팀에서 가장 믿을만한 켈리가 나서는 등판입니다. 켈리는 최근 저실점 피칭으로 매우 안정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 전일 경기에서 불펜의 소모도 최소화한 만큼 오늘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엘지 타선에서는 김현수와 서건창이 꾸준하고 이영빈, 문보경을 비롯한 젊은 선수들이 제 몫을 하고 있어 득점 기대치가 월등히 좋은 모습이기에 최근 고전하고 있는 상대 선발 맹덴 상대로 득점 생산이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의 타선에서는 최형우가 찬스에서 생산력을 내지 못하고 있고 주자가 나가도 불러들일 선수가 보이지 않고 있어 득점 기대치도 떨어지며 선발로 나서는 맹덴 또한 제구 불안으로 실점이 많아지고 있어 투타에서 매우 불안한 상황입니다. 엘지가 현재 순위 싸움을 강하게 가져가고 있고 선발 켈리의 호투와 필승조가 대기 중인 상황 속에 상하위 타선에서의 흐름도 준수한 모습인 만큼 투타에서의 우위를 가져가므로 엘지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엘지 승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두산 베어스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최원준 투수는 최근 다섯 번의 등판에서 사 연승을 거두고 있으며 그 기간 네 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직전 등판에서는 삼성 강타선을 팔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틀어막았습니다. 올림픽 이후 다소 떨어졌던 폼을 완벽히 끌어올렸는데 어떤 팀 상대로도 안정적인 제구로 주자를 선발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롯데 상대로는 시즌 두 경기에서 승패 없이 사 점 오영의 방어율이었지만 홈에서는 이번 시즌 육 승 일 패 이 점 사이의 방어율로 더 강한 모습입니다. 롯데 선발 서준원 투수는 지난 경기에서 모처럼 오 이닝 이상을 소화했습니다. 그러나 네 경기 연속 상대에게 사 실점 이상을 허용하고 있는데 구위는 데뷔 때부터 인정받은 투수지만 지난 시즌 이후로 패스트볼 커맨드가 흔들리며 본인의 공을 제대로 던지지 못하고 있고 최근 네 경기 중 세 경기에서 안타를 아홉 개 이상 허용하기도 했습니다. 두산 상대로는 이번 시즌 오 점 일 이닝 소화에 그쳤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롯데가 두산을 누르고 칠 대 이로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는데 롯데는 이날만 더블헤더로 두 경기를 챙겼으며 이로 인해 오 위인 키움과 일 점 오 경기 차로 다가가며 희망이 생겼습니다. 반면 두산은 두 경기를 모두 빼앗기는 최악의 하루를 보냈고 그전 한화전에서 구 회 초 역전 스리런 홈런으로 달아올랐던 분위기도 꺾이게 되었습니다. 두산으로서는 이번 경기를 꼭 잡아야만 하여 금일 선발로 최원준을 등판시키게 되는데 미란다에 이어 최원준까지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전력으로만 보면 상대 선발 서준원보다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고 있어 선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지만 과연 사기가 잔뜩 오른 롯데의 공격력을 막아낼 수 있을지가 주목되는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 서준원이 최근 커맨드가 흔들리고는 있지만 오늘 경기에서 오 이닝 정도만 막아준다면 롯데에게도 승산이 있어 보이는데 전일 경기에서 두산은 다섯 명의 불펜을 소모했고 롯데는 세 명의 불펜으로 막았기에 두산보다 불펜 상황이 낫습니다. 최원준이 길게 던져주지 못한다면 불펜의 과부하가 걸릴 수 있는 두산이므로 롯데 타선이 초반에 고전하더라도 경기 후반에 많은 득점을 생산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두산으로서도 반등이 꼭 필요한 만큼 최원준에게 득점 지원을 해줄 것으로 보여 양팀 주고받는 난타전 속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세 번째 경기는 한화이글스 대 에스에스지 랜더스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 남지민 투수는 구월 말 일 군에 콜업되어 데뷔전을 치렀는데 우완으로서 힘있는 공을 뿌린다는 평이었습니다. 케이티와 기아 등을 상대로 시즌 두 경기에 나섰는데 경기당 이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나름 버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선발로 커주길 기대하고 있지만 아직은 멀티이닝 오프너로 보는 것이 맞아 보이기에 그의 뒤를 이어 한화의 불펜진이 가동될 것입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가빌리오 투수는 세 경기 연속 오 실점 이상을 내주는 부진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직전 등판인 케이티전에서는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여 제 몫을 해주었고 이닝당 한 개의 삼진을 잡아낼 힘이 있지만 연속 안타 허용으로 고전했기에 기복이 있는 투수라 볼 수 있습니다. 한화 상대로는 한 경기에 나와서 오 실점을 내줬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두 팀의 최근 경기에서는 한화의 선발이었던 김민우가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틀어막았고 불펜진 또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였던 조병헌이 일 회 이 실점을 하자 빠르게 강판을 하는 강수를 뒀는데 결국에는 양팀의 팽팽한 투수전으로 이어졌지만 구 회 말 한화의 선두타자 이원석이 기습번트로 출루하면서 찬스를 잡고 이에 정은원, 최재훈, 하주석, 노시환이 활약하면서 역전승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금일 경기에서는 한화는 남지민이 선발로 나서게 되고 에스에스지는 가빌리오가 등판하게 되어 양팀 타격전이 예상되는데 한화 선발 남지민은 선발로서 역할을 기대하긴 어려운 투수라 길게 던져야 삼 이닝을 던질 것으로 보여 바로 불펜이 가동될 것으로 보이므로 불펜진의 총력전이 예상되지만 가빌리오 역시 그리 안정적인 투수라 보기 어려워 전일 경기에서 일곱 명의 불펜이 동원된 에스에스지도 마운드에서 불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불안한 마운드와 달리 타선에서의 모습은 양팀 모두 좋은 모습인데 노시환과 페레즈 등 한화 타선이 타격감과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높아 에스에스지 마운드를 공략할 수 있겠지만 추신수와 최주환, 한유섬 등 중심 타선에 힘이 좋은 에스에스지 역시 상대 선발 남지민을 초반부터 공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지만 마운드가 부진한 양팀을 고려했을 때 타격 흐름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위즈 대 키움 히어로즈 경기입니다. 케이티 선발 쿠에바스 투수는 연속으로 사 실점 경기를 하며 주춤하였지만 지난 등판에서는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반등의 신호탄을 쐈습니다. 특유의 면도날 같은 제구에 포심 패스트볼도 위력적으로 들어가는 모습인데 힘든 상황을 넘어 본인의 모습을 찾은 듯합니다. 게다가 원정에서 연달아 다섯 경기를 투구한 후 홈이기에 더 안정적인 모습을 기대할 만합니다. 키움 선발 정찬헌 투수는 최근 들어 주춤하는 모습인데 키움으로 넘어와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는 등 좋은 성적을 냈지만 포크볼과 슬라이더 등 주무기로 내세우는 브레이킹볼의 제구가 흔들리며 상대에게 난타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엘지전에서는 시즌 최다인 십이 안타 허용 경기를 했고 세 경기 연속 십 안타 이상을 내주고 있습니다. 케이티 상대로는 세 차례 등판에서 삼 점 이일의 방어율이었지만 승리를 따내진 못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전일 경기에서는 케이티가 엄청난 타격감을 보여주며 구 대 이로 승리를 가져갔는데 타선에서 호잉이 만루 홈런 포함 삼 안타 사 타점으로 경기를 펼쳤고 유한준과 배정대 또한 사 타점을 합작하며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키움도 박병호의 홈런포가 터졌지만 선발이었던 최원태가 오 이닝 오 실점을 내주며 패하게 되었습니다. 금일 경기에서 케이티는 쿠에바스를 앞세워 다시 한번 승리를 이어가려 하는데 쿠에바스는 홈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보이고 있으며 탈삼진 능력도 좋고 땅볼 유도 능력 또한 좋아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으로 키움 타선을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키움 선발 정찬헌은 최근 세 경기 연속으로 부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구위가 하락하며 실점이 늘어나고 있어 전일 경기에서 장단타가 터지며 컨디션이 매우 좋은 케이티 타선을 상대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의 하한선인 오 위 싸움을 벌이고 있는 키움은 이번 경기를 패하게 되면 가을 야구를 낙관할 수 없는 상태라 총력전을 펼치겠지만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매우 좋지 않으며 타격 사이클도 내려가고 있는 키움 타선을 고려해보면 정찬헌의 부진과 맞물려 오늘 경기에서도 강하게 몰아칠 케이티를 막아내기엔 어려워 보입니다. 선발 투수의 안정감에서 케이티가 크게 앞서며 장타력까지 갖춘 케이티가 키움을 꺾고 연승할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케이티 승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엔씨다이노스 대 삼성라이온즈 경기입니다. 엔씨 선발 신민혁 투수는 지난 두 경기만 보면 파슨스와 루친스키 못지않은 기록을 내고 있는데 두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볼넷을 경기당 한 개씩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구종 레퍼토리의 단순함을 우직한 배짱과 패스트볼로 커버하는 투수입니다. 그러나 잘 던지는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방어율이 오 점 중반을 넘어설 정도로 고전하였으며 삼성 상대로는 일 승 삼 패 사 점 사오의 방어율 기록이 있습니다. 삼성 선발 몽고메리 투수는 지난 등판에서 주심에게 로진백을 던지는 폭력적인 행위로 리그에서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출장 정지를 길게 받고 이 경기에 돌아오게 되었는데 출장 정지 전까지는 두산전 무실점승을 비롯해 좋은 결과를 냈었습니다. 서서히 리그에 적응을 마쳤기에 남은 시즌과 포스트 시즌에 가서 삼성의 큰 힘이 되어줄 투수이며 엔씨 상대로는 삼 이닝 무실점 기록이 있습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양팀은 전일 경기에서는 명품 투수전을 펼쳤는데 삼성의 원태인이 퍼펙트 게임을 이어갔고 파슨스는 사 회까지 점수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후 점점 기회를 잡은 엔씨가 좋은 타격감을 보이며 팔 회까지 분위기를 이어갔지만 구 회에 삼성이 김지찬을 중심으로 득점을 기록했고 이에 역전까지 기록하게 되며 극적인 역전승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엔씨가 패하긴 했지만 나성범, 양의지, 알테어로 이어지는 타선의 타격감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삼성에게 전혀 뒤지지 않는 모습인 만큼 타격에서 우위를 점치긴 어려워 보입니다. 금일 경기는 선발진의 투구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특히 삼성의 몽고메리가 과연 컨디션을 회복했을지가 관건으로 보이며 그동안 실전 등판을 하지 못한 것이 어떤 결과로 나타나느냐가 문제일 것입니다. 다만 엔씨 선발 신민영 역시 삼성 상대로 약한 모습을 보였고 홈에서도 약점이 있는 투수인 건 분명하지만 최근 두 경기의 내용을 보면 삼성전 칠 이닝 무실점, 롯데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어 오늘 경기에서도 선발의 역할은 충분히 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이 전일 경기에서 패색이 짙던 경기를 구 회 빅이닝을 만들며 승리하여 기세가 좋겠지만 아무래도 몽고메리 투수가 기복을 보일 가능성이 커 보여 타격 리듬에서는 여전히 우위를 보이고 있는 엔씨가 삼성 마운드를 공략하며 근소하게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엔씨 프렌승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월 팔일 KBO 국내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